변호사를 선임할 때 판사 출신 또는 검사 출신 변호사, 손해사정사를 선임할 때 보험사 출신 손해사정사, 손해사정사무소 가온. 사망보험금과 후유장해보험금 둘 다 받을 수 있을까? 사고나 질병으로 인해 후유장해가 남은 뒤 결국 사망에 이르는 사례는 생각보다 적지 않습니다. 이때 보험계약자는 두 가지 질문을 떠올리게 됩니다. 첫째, 생전의 장애 상태가 명확했다면 후유장해 보험금을 받을 수 있는가? 둘째, 사망보험금과 중복 청구가 가능한가? 많은 유족들이 이를 몰라 보험금을 놓치는 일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기본적으로 보험사는 동일한 사고나 질병으로 인해 장애와 사망이 모두 발생한 경우 둘 중 하나만 지급한다는 입장을 보이기 쉽습니다. 그러나 최근 판례들은 단순히 동일 원인이라는 이유만으로 무조건 중복 지급을 규정할 수는 없다고 봅니다. 실제 법원은 약관 해석, 장애의 고정 여부, 사망 원인과의 인과관계를 기준으로 세 가지 요건을 종합적으로 따져 판단하고 있습니다. 첫째, 약관에 각각 지급한다는 조항이 포함된 경우입니다. 일부 보험약관은 장애와 사망이 같은 사고로 발생하더라도 각각의 요건을 충족하면 별도로 보장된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중복 청구가 원칙적으로 허용됩니다. 둘째, 후유장애 상태가 고정된 증상으로 평가되어야 합니다. 단순히 장애가 발생했다는 이유만으로 보장 대상이 되는 것은 아니며 수술이나 치료를 해도 회복이 불가능하다는 의료적 판단이 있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팔의 절단과 같이 명백히 회복이 불가능한 상태는 고정장애로 인정됩니다. 실제 판례에서도 접합수술이 불가능하다는 의견, 절단수술 이행 여부, 사망과는 별개의 외상성, 뇌부종이 원인이라는 점 등을 근거로 팔 절단을 고정장애로 보았습니다. 셋째, 사망과 장애 사이에 인과관계가 없어야 합니다. 즉, 장애 상태가 사망으로 이어지는 과정의 일시적 증상이 아니라 독립된 보장 사유로 인정돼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예컨대 장애는 교통사고로 인한 팔 절단이고 사망은 이후 패혈증이나 뇌출혈 등 전혀 다른 원인에 의해 발생한 경우에는 각각의 보험금이 별도로 지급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사망 이후에도 생전 입증 가능한 고정된 후유장애가 존재하고 장애와 사망 원인이 명확히 구분되며 약관상 중복 지급을 금지하지 않는다면 두 가지 보험금을 모두 받을 수 있는 여지가 있습니다. 다만 이 과정에는 진단서, 의무기록, 손해사정서 등 명확한 입증 자료가 필요하므로 전문가의 조력을 받아 준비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손해사정사무소 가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